자, 우리 각자에게 있는 특별한 은사들을 어떻게 가지게 된 것입니까? 우리는 그것을 어떤 얻기 위해 무엇을 해야만 한 것입니까? 아니면 돈을 지불했습니까? 이도 아니면 상을 받은 것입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이 은사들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 것인가 라는 그런 의문이 또 생기게 됩니다. 자, 앞서 서두에서 다룬 것처럼 저는 목회자로서 또 필요한 은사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물론 많이 부족하지만 그런 어떤 달란트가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사역을 또 했었고 지금도 목회 현장에서 섬김으로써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우리는 각자 개인에게 주어진 은사들이 다 있습니다. 자, 본절 육 절 이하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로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보면은 보통 우리가 교회에서 섬기는 그 사역들이 잘 구분되어 나타나 있음을 알게 됩니다. 자, 진정 이 모든 것은 이를 위한 사역이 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진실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맡겨진 그 섬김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은사, 이 땅 가운데 주님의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진정 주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쓰임받는 사명자, 곧 은사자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우리의 최고의 은사, 바로 사랑의 은사로서 주님의 살아계심을 더욱 증거하는 인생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진실로 우리가 소유한 은사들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나 스스로 노력해서 얻은 것이 결코 아닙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것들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진실로 하나님이 주셨으므로 우리는 이 은사를 가벼이 여겨서는 절대로 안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바울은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자신이 말한 은사들을 가지고 어떻게 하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자, 아, 이것을 음, 존 머레이라는 그 분이 로마서 십이 장 주석에서 이렇게 또 밝히고 있습니다. 아, 자신에게 없는 은사들을 가지고 있다고 여긴다면 그것은 자신의 위상과 역할을 과장하는 것에 불과하다. 이는 자신을 과대평가하는 죄를 범하는 것이다. 반대로 자신을 과소평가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 되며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와 다른 사람들의 성화 곧 거듭남을 위해 베풀어 주신 것을 활용하지 못하는 결과를 낳는다.
바울의 권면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에 대한 지나친 자기 과시뿐만이 아니라 지나치게 자신을 비하하는 태도를 질책하고 있다. 그러나 그러한 자세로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 은혜로 각 사람에게 특별하게 주신 재능을 제대로 바라볼 수 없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한마디로 말하면 다른 사람, 곧 영혼들의 도움과 생명을 위해서 우리가 가진 은사들을 발견하고 이를 진실로서 사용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